오늘은 2024년도 새해 첫 주일입니다. 그래서 시온의 대로가 열리는 새해, 시온의 대로가 열리는 새해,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2024년도 새해가 이제 밝았습니다. 역사의 주인은 역시 하나님이십니다. 시간을 창조하신 그 하나님께서 올해도 우리에게 365일, 그러나 이제 365일 중에 또 6일이 지났습니다. 359일 남았고 12달, 365일 곱하기 하루 24시간이니까 곱하면 8760시간, 이 시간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마태복음 25장의 달란트 비유에도 나오듯이 우리에게 하나님이 주실 때는 반드시 셈을 하겠다, 결산을 하겠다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너 1년 동안 너에게 준 시간들 어떻게 무엇을 했느냐. 또 거기에 우리에게 건강도 주시고 물질도 주시고 가정도 주셨고 또 우리가 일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일도 주셨습니다. 이 모든 걸 주실 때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결산할 때가 있다는 겁니다. 해마다 연말에 결산할 수도 있고 내 인생이 끝났을 때 내 인생 전체를 하나님이 결산할 때도 있습니다. 우리에게 늘 세월을 아끼라고 우리 하나님이 말씀합니다. 시간을 낭비하지 말라. 우리 하나님이 우리 사람들에게 가장 큰 죄가 무엇이냐 물어보시면 너 인생을 허비한 죄가 가장 크다. 허송세월 보내버린 너 인생, 그것이 가장 큰 죄라고 우리 주님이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는 올해도 하루하루 한 달 한 달 꼭 세월을 낭비하지 마시고 우리 하나님 앞에 믿음의 생활 잘 하셔서 축복받는 한 해가 꼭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올해 우리 교회 표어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더하시리라. 마태복음 6장 33절의 말씀을 제가 기도 중에 올해 우리 교회 표어로 정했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먼저 믿음 생활 잘하면 하나님께서 필요한 것들 축복을 해 주신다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근데 여러분, 축복은 그냥 하나님께서 무조건 주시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 잘 아실 거예요. 우리가 세상에서도 뭔가 받을 만한, 상 받을 만한 일을 해야 상을 주고, 뭐 잘한 일이 있어야 칭찬을 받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우리가 축복받을 행위를 해야 하나님께서 축복하심을 저와 여러분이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먼저 우리가 믿음의 생활을 잘하라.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약속한 대로 너희에게 축복 주시리라. 그러한 말씀입니다. 또 새해에는 많은 사람들이 뭐 예수 믿는 사람이나 안 믿는 사람이나 여러 가지 결심을 하잖아요. 건강을 위해서 술, 담배를 끊는다, 운동을 한다, 또 내가 좀 더 내가 유익하기 위해서 공부를 한다, 책을 읽는다, 여러 가지 또 계획도 많이 세웁니다. 그러나 우리 성도들은 가장 먼저 바로 믿음의 계획을 세워야 됩니다. 내가 올 한 해는 꼭 내가 주일 성수를 하겠다. 공적 예배는 반드시 참석하겠다. 좀 기도 생활을 더 많이 늘려야 되겠다. 내가 말씀이 한 절 한 절이라 하루 읽어야 되겠다. 이러한 영적인 우리가 믿음의 계획을 세우시고 그 결단을 꼭 실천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 2024년도는 아무도 가보지 않는 길입니다. 우리는 미래를 알 수 없기 때문에, 미래는 하나님의 영역이기 때문에 어느 누구도 내일 일어날 일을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올해도 분명히 무슨 일인가는 일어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올 한 해를 시작하면서 기대도 되지만은 실상 두렵고 떨리는 것도 사실입니다. 과연 우리 앞에 무슨 일이 일어날련가? 국가적으로나 개인적으로 전쟁도 일어나고 또 코로나와 같은 전 세계적인 전염병이 일어날 수도 있고 또 지진이나 홍수 이러한 자연재해들도 끊임없이 전 세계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보더라도 우리가 얼마나 우리나라 이 사이에도 사건 사고가 많습니까? 또 개인적으로 갑자기 불치병이 찾아오기도 하고 우리 자녀들에게 예기치 않는 어떤 일들이 생기기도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마음에 두려움이 있고 또 근심 걱정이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출애굽기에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가나안 땅으로 가는 길에 어떻게 그 애굽에서 가나안 그 먼 길을 갈까? 우리에게는 나침판도 없고 지도도 없고 안내해 줄 가이드도 없는데 우리가 어떻게 한 번도 가보지 않는 그 사막길, 광야길, 또 강을 건너야 하고 그런 길들 우리가 갈 수 있을까? 그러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희의 앞장서서 갈 테니 너희는 걱정하지 말고 나만 따라오라. 낮에는 무슨 기둥으로? 불입니까? 구름입니까? 낮에는 구름 기둥이죠. 그 광야의 사막의 햇빛이 너무 뜨겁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가려서 시원하게 하시면서 이 구름 기둥이 움직인 대로만 따라와라, 그렇게 인도하셨어요. 밤에는 또 기온이 내려가서 춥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기둥이겠어요? 불기둥. 또 밤에는 잘 보여야 되고 따뜻한 불기둥으로 하나님이 앞장서서 인도하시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방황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 기둥만 따라가면 됩니다. 그리고 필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다 주셨어요. 농사를 지을 수 없으니까 하늘에서 만나라는 양식을 주셨고, 또 물이 없으니까 바위에서도 그냥 생수가 터져 나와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혀 부족함이 없이 가나안까지 갔습니다. 올 한 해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가 앞으로 어떤 일이 일어날지 모르고 우리 앞에 무슨 일이 닥칠지 모르지만 선하시고 또 은혜로우시고 자비로우신 우리 하나님께서 구름기둥 불기둥 인도하셨듯이 저와 여러분을 꼭 선하신 손으로 도우시고 인도해 주실 줄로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다 같이 시편 120, 우리 교회 표입니다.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먼저 해야 될 일, 믿음의 일을 먼저 하면 하나님께서 육신에 필요한, 우리에게 필요한 모든 것은 풍족하도록 넘치도록 더하시고 부어주심을 여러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시편 121편 계속해서 한번 쭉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로서다.
아멘. 예, 절대로 나를 도와줄 것은 돈이 아닙니다. 권세도 아닙니다. 국가도 믿으지 마시기 바랍니다. 나를 진정으로 끝까지 도우시고 나를 구원해 주실 분은 천지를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여호와 하나님이신 여러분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아멘. 예. 우리가 혹시 긴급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졸거나 주무시고 계셔서 못 도와주면 우리가 걱정할 건데, 우리 하나님은 절대 주무시지도 졸지도 아니하시고 우리를 지켜주시고 우리가 넘어지지 않도록 늘 붙드신 하나님이시라고 했습니다. 시작. 여호와는 너를 지키시는 이시라. 여호와께서 네 오른쪽에서 네 그늘이 되시나니. 예, 우리를 지키십니다. 오른편에서 그늘이 되주셔서 뜨거운 태양빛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해 주십니다. 시작. 낮에 해가 너를 상하게 하지 아니하며 밤의 달도 너를 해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예. 아까 말씀대로 전쟁, 전염병, 자연재해, 사건, 사고 그 어떤 경우에도 그것들이 우리를 해치지 않도록 우리 하나님께서 졸지도 주무시지 아니하시고 도우신다고 말씀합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너를 지켜 모든 환난을 면하게 하시며 또 네 영혼을 지키시리로다. 아멘. 예, 우리에게 닥칠 모든 앞으로의 환난, 자연재해, 사건, 사고로부터 우리를 피하게 하시고 덮어주시고 넘어가게 하셔서 우리의 영혼뿐만 아니고 육신도 강건하게 하나님이 지키심을 믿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너의 출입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지키시리로다. 아멘. 예, 우리 하나님께서 문 밖에 나갈 때부터 집안에 평안이 돌아올 때까지, 또 지금부터 올 한 해가 아니라 내 생명 다하는 그날까지 우리 하나님께서 나와 늘 함께 계시고 우리를 늘 눈동자같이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시고 우리를 평안케 하여 주실 줄로 여러분 믿습니다. 이 말씀 그대로가 이루어지시는 한 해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시편 84편은 믿음 생활 잘해야 되고 또 무엇보다도 우리가 교회를 올해는 사랑해야 됩니다.
자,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했습니다. 여기에 주의 장막, 주님이 거하시는 집이 주의 장막입니다. 구약에는 성막, 그 다음에 솔로몬이 세운 성전이었고, 이제는 신약에는 교회가 하나님이 거하시는, 또 우리와 만나시고 우리 예배를 받으시는 장소가 바로 교회임을 저와 여러분은 믿습니다. 여러분, 교회 건물은 세상 사람들이야 뭐 단순히 똑같은 건물이다, 똑같은 집이다 그러지만은 우리 성도들에게는 건물 이상의 아주 영적인 하나님이 가장 귀하게 보시는 여러분 귀한 장소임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관심, 하나님의 눈은 청와대가 아닙니다. 어떤 뭐 삼성그룹 큰 건물이 아니에요. 비록 작고 보잘것없지만은 하나님의 자녀들, 하나님의 백성이 예배드리는 이 장소, 이 교회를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고 눈여겨보시고 오늘 또 축복의 통로로 사용해 주실 줄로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장막이, 교회가 어떻게 그렇게 사랑스러운지요. 여러분, 이 시편 기자는 너무나도 하나님의 구약의 성전, 신약의 교회가 너무 사랑스럽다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이 불릴 때 일어나시기를 바랍니다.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전을 사모하여 쇠약하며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예. 여러분, 교회가 가고 싶어야 돼요. 주일날 어쩔 수 없이 나오는 그런 심령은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겠죠. 그러나 주일을 기억하고 주일날 예배 드리고 싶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싶고, 그래서 하나님의 교회를 늘 바라보고, 그래서 우리 이 84편의 이 시편 기자는 오히려 너무나도 교회를 가고 싶어서 늘 마음이 쇠약해질 정도로 이렇게 사모하고, 그 남자와 여자 사이에 너무 보고 싶고 막 사모해서 생기는 병이 있죠. 그게 무슨 병이라고 그래요? 네, 상사병이라고, 상사병. 이 시편 기자는 거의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에 상사병이 걸렸다는 거예요. 너무 사모해서 내 몸이 그냥 쇠약할 정도로 그런 간절함이 묻어있는 그런 시입니다. 제가 한 실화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중국에 있었던 일이었는데 좀 오래전의 얘기인 것 같습니다. 중국하고 북한하고 그 경계인 그 두만강 영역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중국에는 그래도 교회가 있어서 예배를 드리는데 북한에는 교회를 다닐 수가 없습니다. 철저히 막고 오히려 교회에 다니다가 발각되면 즉각 처형을 하는 그런 곳이기 때문에 이 북한에서 이 중국으로 예배를 몰래 드리러 오는 그런 성도가 있다는 겁니다. 제가 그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영하 20도가 넘는 겨울철 중국에서 사역한 한 목사님, 어느 날 주일날 북한 성도가 온다는 말을 듣고 기다렸다. 기다리는 북한 성도가 왔는데 두 눈만 겨우 보이는 모자를 머리에서부터 목까지 완전히 뒤집어 썼는데 모자 전체가 고드름같이 하얀 얼음으로 가득 덮여 있었다. 마치 히말라야 산을 등정하는 사람의 모습과 같았다. 체구가 자그마하고 키는 150 정도밖에 안 되는 여인이었다. 여자였습니다. 그래서 따뜻한 옷을 걸치게 하고 물었다고 한다. 집에서 언제 출발했습니까? 어젯밤 9시에 출발해 밤새 산을 4개 넘어서 왔습니다. 길이 없는 험한 산을 넘어와야 하니 지치고 많이 힘들었습니다. 거기다 눈까지 많이 와서 더욱 힘들었습니다. 그 북한 성도, 그 여자는 15시간을 걸어서 교회에 왔다는 겁니다. 걷다가 낭떠러지에 굴러 떨어지면 죽을 수도 있었을 텐데요. 물어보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채우고 싶어서 왔습니다. 여기 와서 그래도 하나님 말씀을 듣고 돌아가면 마음에 평안함이 있고 그래도 한 얼마를 버틸 수 있습니다. 그러한 갈급함과 목마름으로 가슴이 터질 것 같으면 또 교회를 옵니다. 그래서 성경 말씀이 그리워 가슴이 뛰고 설레면 나도 모르게 날을 정하여 또 산을 넘고 강을 건너 여기로 옵니다. 험한 산을 몇 개씩 넘어야 하는데 무섭지 않습니까? 물어보니까 원래는 제가 무서움을 많이 타는 사람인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싶은 마음이 견딜 수 없이 타오르면 무언가에 이끌려 길을 나서게 되는데 그때부터는 전혀 두렵지 않습니다. 이런 말씀을 합니다. 우리는 그냥 언제든지 평안하게 늘 교회에 나올 수 있지만은 이처럼 교회를 오려면 15시간을 걸은데 그 15시간도 산을 4개를 넘고 강을 건너고 그런 그 어려운 길을 그래도 말씀을 들어야 내가 살기 때문에 그 말씀을 들으려고 하나님 앞에 예배하려고 그렇게 찾아오는 사람, 이런 우리가 믿음이 우리에게도 꼭 있기를 바랍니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 둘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여기서 참새와 제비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 성전에도 아마 여러 가지 처마 밑에 이렇게 참새들도 와서 쉬고 제비도 그 처마 밑에 집을 짓는 모습을 지금 기록을 했습니다. 이런 참새는 가장 보잘것없는 존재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사람들 중에서도 보잘것없는 사람, 세상에서는 다 천대하고 무시하는 사람들도 주님 전에 오면 평안하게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고 사랑 주시고 인정해 주고 축복해 주신다 말씀입니다. 제비는 철새입니다. 멀리 떠났다가도 때가 되면 다시 자기 자리로 찾아오는 철새가 제비입니다. 제비는 오랫동안 성전을 떠났다 할지라도 또 돌아오는 거예요. 우리 교회도 장기 결석자가 많습니다. 올해는 꼭 제비처럼 장기 결석자도 돌아와서 우리 교회 보금자리를 틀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참새든 제비든 하나님의 집에 오면 다 평안함을 얻습니다. 다 은혜를 받습니다. 올 한 해 우리 모두가 다 우리 이 교회 안에 영혼의 보금자리, 영혼의 안식처를 꼭 삼으셔서 교회를 사랑하고 교회에 계신 하나님을 더 잘 섬길 수 있는 올 한 해가 꼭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습니다. 예. 교회를 가까이 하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자는 어떻게든 하나님께서 그를 축복하시고 그에게 복을 주심을 저와 여러분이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자, 84편 5절 오늘의 제목입니다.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아멘. 여기서 시온의 대로는 여러분, 대로라는 것은 큰 길, 지금으로 말하면 고속도로를 말하는 겁니다. 즉 하나님의 성전으로 가는 그 중앙길이 시온의 대로입니다. 누구든지 올 수 있도록 성전 앞 길은 넓고 아주 반듯하게 바로 뚫려 있는 길이 이 시온의 대로입니다. 그런데 여기 보니까 그 마음의 시온의 대로가 있다. 즉 저와 여러분이 올 한 해 하나님을 만나러 가는 길이 고속도로가 되어서 장애물이 없고 막힘이 없어야 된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온의 대로만 열려지면 나머지 축복의 길은 다 자동적으로 열린다고 말씀을 했습니다. 여러분, 올 한 해 꼭 믿음 생활에 장애물이 없도록 여러분이 기도 많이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서 또 내가 오늘 주일 성수해야 되는데 갑작스러운 일이 생긴다든가 또 몸이 아픈다든가 그런 일이 없도록 내가 언제든지 올 한 해는 52주를 기필코 내가 장애물 없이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할 수 있도록 시온의 대로가 활짝 열려져서 늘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께 가까이요. 그래서 하나님께로부터 내게도 복이 충만하게 임하는 꼭 그런 한 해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들이 눈물 골짜기로 지나갈 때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것이며 이른 비가 복을 채워 주나이다 했습니다. 예, 시온의 대로가 활짝 열려서 언제든지 주님 앞에 나가서 예배하고 기도하고 찬송하고 그런 사람에게는 우리 인생 눈물의 골짜기 지나갑니다. 여러분, 눈물 흘릴 일이 이 세상에 많잖아요. 아프고 병들고 사건 사고 생기고 이런 눈물의 골짜기 인생을 지나갈 때 우리 하나님께서 많은 샘이 있을 것이며 이른 비가 복을 채워주나이다. 하나님께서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또 은혜의 샘물을 터뜨리시고 농사에 필요한 비도 많이 주셔서 우리의 생활이 풍족하게 될 것을 말씀했습니다. 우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를 구하면 나머지는 하나님께서 다 더하시고 채워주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 축복 있는 한 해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시온의 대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예배입니다. 우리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 하나님 가장 기뻐하신다고 그랬잖아요. 하나님이 눈여겨보시고 찾으신다고까지 했어요. 상을 주신다고 했습니다. 올 한 해 축복 받으려면, 아까 축복 받으려면 축복받을 행위를 해야 된다고 했습니다. 그 중에 가장 으뜸이 두 가지인데 주일 성수와 예배입니다. 여러분, 올 한 해는 주일 성수와 예배에 꼭 생명을 걸고 오늘 시온의 대로가 활짝 열린 것처럼 장애물 없이 올 한 해 꼭 예배 성공자, 예배 최우선을 두는 한 해. 그래서 우리 인생에서 하나님께서 예배를 통해서 복을 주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가인과 아벨, 우리 인생은 예배로서 인생이 결정됩니다. 가인과 아벨이 성경에 나옵니다. 그런데 가인과 아벨의 성경에 나온 것 딱 한 가지예요. 예배 드린 거, 그거 하나 가인과 아벨로 결정한 겁니다. 가인은 예배의 실패자가 돼서 그는 하나님을 떠나고 영원한 심판의 길로 가버리고 만 인생이고, 아벨은 하나님 앞에 나가서 진정한 제사, 진정한 예배를 드려서 비록 순교는 다랬지만 하늘나라의 상을 받고 인생의 참 복이 어디에 있는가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가인 되지 마시고 생명 예배에 목숨을 거는 아벨의 저와 여러분 인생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울왕과 다윗왕의 차이점도 어디에 있습니까? 사울왕은 전혀 예배에 관심이 없었던 사람이에요. 그러나 다윗은 가는 곳마다 제단을 쌓고 어떻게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까, 예배에, 하나님의 성전에 그 관심을 가졌던 다윗. 하나님께서 그를 얼마나 축복했습니까? 예배하는 곳에 축복이 있는 줄 저와 여러분 꼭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결론입니다. 올 한 해 우리 믿음 생활에 최우선을 둡시다. 저는 그래서 여러분에게 한번 시험을 해보라고도 하고 싶어요. 한 해만 정말 내가 죽고 살고 믿음 생활에 최우선을 두고 하나님 나를 축복하시는가 안 하는가를 한번 하나님을 시험해 보자. 하나님께서 반드시 약속하셨으니 하나님께서는 그 약속을 지키실 겁니다. 그래서 올해 한 해는 꼭 저와 여러분이 주일 성수, 예배 참석, 믿음 생활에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역사, 하나님께서 충만한 복을 내리시는 역사의 한 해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